오, 뭐야 똥주 동아리 가입했네?
뭐래, 네가 가입시킨 거잖아. 팔은 또 왜 그래?
아, 이거? 축구하다 다쳤다. 나 이거 좀 까줘.
이소율이랑 네가 내 가입 신청서까지 써냈다며.
아, 그니까 이런 천사 같은 친구들이 어디 있는데. 근데 이슬 왔다 갔어?
걔 오늘 수업 4개라 잠깐 왔다 바로 갔어.
어? 야, 동준이도 동아리 들어왔어? 야, 다행이다. 나 얘만인 줄 알고 걱정했잖아.
안녕하세요.
야, 동준아, 너 주말에 안성팜랜드인가? 거기 갔었어?
어떻게 하셨어요?
야, 내 동기 정민이 알지? 정민이가 우리 과 후배 본 거 같다길래 너 왜 맨날 여자 만날 때 입는 그 블레이저 봤다길래 야, 맞나 보네. 야, 여자친구 완전 예뻤다는데?
아,
여친 있는 거 같으면 진짜가. 아니 왜 당하는데? 야, 누가 보면 네 비밀 과시하다 들킨 줄 알겠다.
야, 그러니까 아니면 씨, 농경 만나는 거 아니야?
뭔데 뭔데? 또 나만 모르는 이야기 하는 것 같은데.
야, 조용히 좀 해봐.
진짜 우리 과가. 예쁘다 했으니까. 내 아니면 헐, 소율이?
야, 아니 너는 왜 대본에도 없는 애드립을 치고 그러냐?
왜 안 받아줌?
못생겼으니까. 아!
어, 형 동물학 2시 수업은 휴강 아니라는데요?
어? 보민이 언니가 오늘 휴강을 가르쳤는데?
니 동물학 수업 안 됐지? 간다, 이따 보자잉.
까꿍!
왔어?
오래 기다렸지, 미안해.
아니야, 오래 안 기다렸어.
뭐 하고 있었어?
사진 보고 있었어. 우리 지난주에 팜랜드 다녀온 거.
오, 사진 진짜 잘 나왔다. 남주에 뺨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찍은 거야? 사진 진짜 잘 찍었다.
뭐야, 이거 나야? 난 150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미안. 사진 찍는 연습 좀 더 할게.
그래, 연습 좀 해야겠다. 다음엔 더 예쁘게 나오게 부탁합니다.
아, 요청사항은 DM으로 부탁드리실게요.
뭐야? 근데 갑자기 왜? 우리 원래 내일 보기로 했었잖아.
아, 그게 우리 과 선배가 주말에 우리 봤대.
응? 진짜? 헐, 아니, 어디서? 아, 나 농경인 거 안 돼?
아니, 그건 아니고 다행히 나 잘 모르는 선배인데 팜랜드에서 여자친구랑 있는 거 세민이 형한테 말했더라고.
어떡해? 또 곤란해지는 거 아니야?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 그런데 너도잖아. 축경 만난다고 소문나면 안 되는 거.
난 괜찮지. 내가 먼저 너 좋다고 고백했는데. 난 감당할 수 있지?
뭐야?
저기 혹시 휴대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네?
전화 한 번만 빌려주세요.
아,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네?
축경이죠. 저 같은 과 수업 듣는 농경과 1학년 임나비예요. 안 가져가세요?
아, 네.
동준인 건 아는데 성은 뭐예요?
김이요.
그럼 연락할게요. 그럼 연락할 거라니. 짜증나네 진짜.
왜? 뭔데 그래?
아니 조별 같은 사람이 자꾸 연락하잖아. 끝나자마자 차단할 거다 진짜. 근데 이제 진짜 괜찮은 거 맞지? 아, 우리 얼마 못 봤는데 나 이제 가야 돼.
괜찮아. 우리 원래 내일 만나기로 했잖아. 고마워.
응? 뭐가?
다 고마워서. 나 이제 진짜 걱정 없는 것 같아.
뭐야 귀여워. 나 늦겠다. 빨리 가자.
그래.
그럼 내일 친구들한테 말한다는 거지. 불편한 거 아니야?
괜찮아. 우리 사이가 더 중요한데 과 분위기에 너무 신경 썼던 것 같아.
나중에 너 친구들도 만나면 진짜 재밌겠다.
고마워. 너도 불편할 텐데 다 나한테 맞춰줘서.
고마우면 내일 맛있는 거 사든가.
알았어. 수업 잘 들어.
응, 푹 쉬어.
아니 오빠 학교 좀 그만 먹고 도시락 어때요 도시락? 야, 우리 도시락 브이로그 찍자. 요즘 도시락이 대세래.
아, 난 요리 못하는데. 브이로그 찍는 거면 혼자 요리해야 되지 않나?
<laughs> 맞다. 김대건 요리 진짜 더럽게 못함.
<laughs> 야, 꼼보, 니 너무 팩폭하는 거 아이가?
야, 니 입맛 음식 먹어봤으면 요리하자 말 안 나올걸?
비주얼만 예쁘면 되지. 나처럼. 우리 도시락 브이로그 찍자. 재밌겠지?
야, 동준아, 왜 이제 오냐? 빨리 와봐. 여기 앉아.
무슨 일 있어요?
네가 결정해라. 형 게임하러 간다.
어, 형 저도 공강인데?
야야, 똥주 똥주 앉아봐 앉아봐. 우리 도시락 브이로그 찍는 게 어때? 재밌겠지?
야, 혜정아, 진정 좀 해라. 쟤 또 브이로그에 꽂혔는데.
브이로그?
아니, 아까 니 없을 때 보민이 언니야가 동아리 활동비 받을 거면은 활동한 증거 만들라 해가지고 그거 어떻게 할지 얘기하다가 지금 이 상황.
아, 어, 나는 도시락 브이로그 괜찮은 것 같은데?
아싸, 그럼 다들 동의한 거다. 나 과사에 말하러 간다.
아, 김동준 진짜 도움 안 되네. 오케이, 그럼 난 꼼보랑 같이 만들어야겠다.
헐, 내한테 왜 그래? 내가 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나?
같이 해줄게. 영광이제.
미쳤나?
야, 내 여친 농경이야.
어? 뭐라고?
여자친구 농경 거라고.
우리 학교? 우리 학부의 농경과?
와, 그래서 비밀이었나. 완전 얌전한 부뚜막에 고양이, 강아지, 없더라. 카멜레온, 타조, 불곰, 표범, 퓨마.
저번에는 이소율이 농경과 오빠들 잘생겼네 뭐네 하더니 니는 연애를 한다고?
왜? 말하지 말 걸 그랬나?
아니 뭐 라이벌과 여친이니까 교수님들 눈치 좀 많이 볼 것 같긴 한데 뭐 니네 좋아서 만난 건데 어쩔 수 있나. 근데 약간 로미오와 줄리엣 느낌 나긴 한다.
그럼 둘 다 죽는 거 아이가?
그건 좀 아니지.
장난치지 말고. 나 진짜 진지하게 만나고 싶단 말이야.
오, 똥준이 좀 로맨틱한데. 야, 근데 소심한 애가 어떻게 말할 결심을 했는데.
그냥 여자친구한테 용기를 받았달까?
으, 좀 역겹네 니.
아, 개미핥기다. 얌전한 개미핥기가 부뚜막에 오른다. 그거다.
야, 그래서 데이트는 어떻게 하는데 그러면?
여기저기.
아, 부럽다. 키스 시스 어떡하.
여자친구랑 키스신 중에 뭐가 부러운 건데?
나 키스, 나 무조건 키스.